자, 21년도 문제로 넘어왔습니다. 21년도 문제니까 20년도에 출제가 되었겠죠. 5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다고 하고요. 개발 언어는 C++, 자바, 자바스크립트, 코틀린, 파이썬, 스위프트 총 6가지가 제공됐다고 합니다. 자, 밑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추천 문제 정답률 57.50%, 그러니까 몸풀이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오가 카카오 계정 개발팀에 배치되어서 아이디를 입력했을 때 규칙에 따라 아이디를 추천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아이디의 길이는 3자 이상 15자 이하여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아이디는 알파벳 소문자, 숫자, 빼기, 밑줄, 마침표, 문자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침표는 처음과 끝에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자, 밑에 보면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7단계의 규칙들이 있고 이대로만 코딩을 해주시면 통과가 되는 문제였습니다. 요거 그대로 가지고 와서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자열 문제니까 정규 표현식 사용할 거고요. 자, 7단계에 해당하는 거 다 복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해 오고요. 여기다가 주석으로 이렇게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를 소문자로 변환해야 된다고 합니다. 밑에 테스트 케이스가 있는데 테스트 케이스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있는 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UID를 이렇게 넣고요. 소문자 치환이라고 했으니까 UID에 로어 쓰면 되겠죠? 대문자 치환이었으면 어퍼를 사용했을 겁니다. 그걸 new id에다가 넣어주고요. 자, 2단계입니다. 2단계는 알파벳에서 소문자 숫자 빼기, 밑줄 마침표를 제외한 모든 문자를 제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정규 표현식 사용하면 되겠죠? 패턴 정규 표현식 사용할 건데 일단 위에서 로어로 변환을 해줬으니까 A부터 G까지 해주고요. 만약에 소문자로 변환을 안 했으면 A에서 Z까지 이것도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근데 여기까지만 하고요. 0에서부터 9까지 그리고 대시, underbar, dot까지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열 그대로의 대시를 사용하고 싶을 때는 역슬래시를 넣어줘야 되죠. 여기서 이 패턴이 여러 번 반복되는 거니까 플러스까지 넣어주고요. 그리고 new id는 정규 표현식에서 find all을 할 건데요. 패턴을 찾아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리스트가 되죠. 밑에 거 다 주석 처리하고요. 여기까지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요. 그런데 이걸 합쳐줘야 되죠. 그래서 조인 사용해서 문자를 하나로 합쳐주고요. 이렇게요. 이거를 UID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마침표가 두 번 이상인 연속된 부분을 하나의 마침표로 치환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문자 하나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것도 정규 표현식에 있죠.
밑에다가 new id는 sub를 사용하게 되면 치환하게 됩니다. 역슬래시 점을 사용하게 되면 하나의 문자열이 여러 번 반복되는 것, 이 패턴을 찾아서 dot으로 바꿔줄 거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new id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new id는 점이 3개인 게 1개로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개인 것도 1개로 줄었죠? 지우고요. 처음이나 마지막, 그러면 이 부분으로 이 UID의 0번째에 dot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만약에 0번째에 있다고 한다면 slicing 해주면 되겠죠? UID는 UID의 1번째부터 slicing 이고요. 만약에 UID의 마이너스 1번째가 dot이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UID의 마지막 번째까지 slicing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 익숙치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hello world에서 이렇게 해주면 마지막 전까지 slicing을 해줍니다. 그래서 엔터 한번 치고요. 5단계 UID가 빈 문자열이면 UID에 A를 대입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UID가 빈 문자열이다 라고 한다면 UID에는 A를 대입해 줍니다. 자, 그런데 처음부터 빈 문자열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5단계는 조금 이따가 위로 올릴 거예요. 바로 return A를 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또 7단계에서 길이가 두 자 이하라면 마지막 문자를 길이가 3이 될 때까지 반복해서 끝에 붙인다고 되어 있으니까 빈 문자열이 들어오면 return AAA를 하게 됩니다. 자, 5단계 여기 남겨놓고요. 6단계, 6단계를 할 건데요. 16자 이상이면 15개의 문자열까지만 slicing 하는 거예요. 만약에 length UID가 16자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UID는 UID의 15번째까지 잘라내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UID가 마이너스 1번째가 dot이라고 한다면 제거 마침표가 끝에 위치한다면 끝에 위치한 마침표를 제거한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 마지막 거를 제거해 줍니다. 위에서 중복되는 dot을 제거했기 때문에 마지막 것만 제거해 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7단계 UID의 길이가 2자 이하라면 길이가 3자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붙입니다. 그래서 for length 이 UID의 길이가 2자 이하라면 for i in range 3 new id에는 UID의 마이너스 1번째 한 것을 계속 붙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length UID가 길이가 3이 됐다 라고 한다면 break 해주면 되죠. 자, 이게 끝이고요. 5단계 잠깐 볼까요? 5단계에서 위로 맨 위로 올려서요.
A가 들어오게 되면 AAA를 return 해주면 됩니다. 왜냐면 5단계에서 A를 넣고요. 7단계에서 마지막 문자열을 계속 붙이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해서 솔루션으로 밑에다가 만들 건데 그 전에 올리지 않고 이렇게 저장해 둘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코드 그대로 가져와서 넣고요. 이거는 한 칸 뒤로 밀게요. 이렇게요. 그리고 answer는 따로 필요가 없죠. 얘는 UID return 해주면 됩니다. 1번 문제는 효율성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차례대로 푸셔도 통과가 됩니다. 이렇게 UID를 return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대로 되는지 솔루션으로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력했을 때 syntax가 하나 안 맞는 게 있네요. 아, 여기 for가 들어갔군요. 여기가 if문이죠. 이렇게 출력하는 게 맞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밑에다가 놓고 이것도 밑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죠? 이거 지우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바로 return으로 고쳐줄게요. return AAA로 고쳐주고요. 여기는 5단계 플러스 7단계 라고 해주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마침표가 처음이나 끝에 위치한다면 제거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서 모든 문자열을 제거하고 점이 하나 남았을 때 slicing 부분에서 에러가 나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입력했을 때입니다. 여기 지금 요걸 입력해서 값이 변하지 않았죠? 이거 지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실행해 보면 에러가 났죠? 이 코드에서 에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예외 처리를 해주시는 것도 좋은데 이 효율성 문제가 아니니까 위에다가 그냥 if문 하나를 추가할게요. 만약에 이게 dot이다 라고 한다면 return AAA를 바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5단계와 7단계 영향을 받는 거죠. 실행해 주시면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거 그대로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션을 빼줄게요. 제출 채점하기. 자, 모두 통과가 되었고요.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짧아요. 이거는 그냥 순회를 돌면서 푸셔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정규 표현식 사용하셔서 푸셔도 괜찮습니다.